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자, 우선 방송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공지사항 좀 알려드리고요. 우선 내일은 제가 영상 녹화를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영상 없고요. 아무래도 제가 돌아오면 일요일 점심이나 오후쯤 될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상황을 봐서 다음 주 매매 전략 영상을 찍어서 올리던지 아니면은 안 올라갈 가능성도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움직였던 종목들, 마찬가지로 저는 오늘도 늦잠을 잤습니다. 사놓은 종목들이야 미리 걸어놓은 매도 가격들이 있었기 때문에 크게 아침장을 지켜봐야 되는, 그런 건 아니었었습니다. 어제는 녹화를 끝내고 제가 나노팀을, 어제 녹화할 때는 상한가를 안 갔는데, 상한가 마감도 아니죠. 시간 후에서 이제 상한가를 가긴 했었는데, 어제 한 31,600원인가요? 거기에서 녹화를 끝내고 매수를 했다가 종가 부근에 매도를 했었습니다. 이 나머지 물량은 시간 동시호가에서 상한가를 가려나 싶어서 가져가 볼까 했는데, 이제 상한가 한번 갔다가 동시호가에 이제 풀리는 모습에 그냥 동시호가 종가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 외에서 한 1% 정도 올라서 시간의 상한가 이제 마감을 했는데, 굳이 갭이 뜨진 않았죠. 근데 이제 또 지금 눌렸다가 지금 시세가 이어져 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하이드로 리튬도 눌림 주고 아까 한 1시 이쯤에 강력한 반등세가 나와줬는데 충분하게 나쁘지 않고, 엠로도 56,500원 충족해주고 59,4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성우하이텍은 눌렸는데 눌림 이후에 슈팅을 한번 주면서 신고가 돌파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한주라이트가 이제 신규주 치고 좀 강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20일 기준에서 한 8일? 8거래일 정도 등락을 좀 반복을 하다가 오늘 다시 돌파봉이 나온 모습인데, 한주라이트 메탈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제 신규주가 추세 상승으로 돌렸죠. 돌리고 보합권 유지를 하다가 돌파에 올라가는 자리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6,500원은 오는 자리라고 저는 봅니다. 6,500원 이상이면은 이제 신고가 자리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종목 중에서 가장 오랜 기간입니다. 한 7일인가 8일인가 그렇습니다.
신고가가 15,500원 돌파였어요. 근데 오늘 이제 올라오면 자리에서 매도를 좀 하긴 했는데 저는 오늘 자리에서 신고가 돌파로 연결이 될 거라고는 가능성을 좀 적게 봤는데 굉장히 강하게 올라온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거 살짝 품절 영향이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그리고 반도체주들 좀 괜찮은 모습이었던 것 같고요. 까나리아 바이오가 전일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 갭 떠서 상한가를 또 간 모습입니다. 감사보고 제출을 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laughs> 이렇게 갈만한가 싶은데 우선은 보냈네요. 3월 30일. 자, 오늘의 주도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도 종목들이 꽤 많이 보여지네요. 까나리아 바이오는 뭐 차트상 보면 이제 감사보고나 리스크적인 측면은 해결이 되긴 했지만 정상적인 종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가격도 높은 가격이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 이거 올라오면은 4만원까지는 열려놓고 보는 게 좋기는 하겠지만 뭐 4만원 충분히 가겠죠. 근데 이제 저는 주도주로 선정을 하기에는 좀 위험한 종목이지 않나. 그리고 신용도 한도 초과 종목이고요. 이제는 누구나가 뭐 한 4만원 부근에서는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SK이노베이션 우선주가 상한가네요. 엠플러스도 상한가네. 세종메디칼은 까나리아 바이오를 따라가는 모습인 것 같고요. 네, 미래반도체도 다시 상승으로 연결이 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에스피시스템은 신고가 자리가 돌파가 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어디까지 갈지 뭐 죽을지는 잘 모르겠으나 쉽게 죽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EID, 한주라이트 메탈. 저는 오늘 한주라이트를 주도주로 한번 선정을 하겠습니다. 이트론 성신양회, 지엔원도 신용 한도 초과네요. 제우스, 엘컴텍이 아까 강하게 좀 올라오는 모습에 엘컴텍이 오르면서 좀 기존 종목들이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긴 하는데, 아직 뭐 추세가 엘컴텍은 죽지는 않았지만 뭐 지속적으로 시장에 뭐 리스크, 뭐 불안한 이런 모습들에서 반대의 해지 관련 주로는 계속 움직일 거라고 보여지는 자리이긴 합니다. BGF 에코는 전일 상한가 간 종목이고요. 러셀이라는 종목은 이제 이때 3월 17일 날에 비슷하게 선정을 했던 로보스타라든지 로봇 관련주나 뭐 아니면은 3월 17일이면은 네, 뉴로메카, SP시스템 등등, HPSP, 반도체와 로봇주들 요렇게 있는데 저는 선정을 안 했어요. 나쁘지는 않다라고 봤습니다. 왜냐면 자회사가 로봇 관련 이 업체가 있기 때문에 그건 나쁘진 않다라고 봤는데, 저는 이 메모를 못 봤다라고 했으면 아마도 러셀을 매매를 하긴 했었을 겁니다. 근데 종목의 메모가 양아치 종목이다라고 <laughs> 써져 있더라고요. 언제 썼는지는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아, 양아치 끼가 있는 종목이구나. 그래도 우선은 상승으로 잘 이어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엘비인베스트는 이제 상장 상한가에 오늘 한 8, 9% 갭 23%까지 올랐네요. 나노팀이 이제 추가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요거는 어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지금 현재 영역인 것 같습니다. TMC, 이거는 신규주이긴 한데 이건 조금 아쉽죠. 거래나 거래 대금이 강력하게 막 들어오는 종목은 아니고 반도체 관련주네요. 반도체 관련주로서 부각이 돼서 간다면 43,800원. 신고가 자리도 한번 넘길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반도체주들이 갭 떴다가 눌렸다가 또 오늘 가는 모습들이긴 한데 뭔가 깔끔하게 이 추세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펨트론, CIS, 미코. 오늘 보면은 이제 이날 어제 추매했다 하더라도 수익 구간은 줬는데 아직 신고가 자리는 돌파를 하지 못했어요. 재공략 해볼만 하죠, 미코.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신용한도 초과라서 이게 조금 <laughs> 물량의 부담이 되긴 합니다만, 지금 이거 물려 있을 만한 구간이 있을 수도 있겠네. 14,770원짜리 넘으면 저는 한 15,000원까지는 보여지는 종목인데, 이날 기준으로 3일이니까 오늘 시세를 주고 아직 신고가는 못 넘었지만, 추가로 한 번 더 변동성의 이 시세를 보여준다면 짧은 기간 안에 가야 되긴 가야 될 겁니다. GI 이노베이션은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이네요. SPG 다시 올라가. 자, 진짜 안 죽는 종목이네요. 한미반도체, 하인, 신규주, 가온.
주성, <coughs> 조일 알루미늄이 단일가가 이제 오늘 해제되는 날이었군요. 단일가 3일 동안에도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한 번 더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전일 기준자 단일가였으면은 오늘자의 보합 출발이면 3,560원짜리 한번 돌파로 접근을 해봤어야 되는 종목이긴 하죠. 근데 저는 다만 이제 오전에는 잠자느라 하진 않았습니다. 3,000당도 넘었네. 시장이 진짜 좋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네, 금양도 지금 투경에 쉽게 죽지 않고 있는 모습에 82,500원의 단기 고점 신고가 자리죠. 오늘 쌍봉인가요? 82,000원까지 올랐구나. 네, 이 자리가 눌림 자리라 보고 그 아래로는 이 정도나 이 정도. 3기 EV, 신규주들이 요즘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어제자 기준으로도 3전은 종가 베팅의 자리이긴 했어요. 근데 <laughs> 3전을 종배를 할 거면 정말 큰 비중을 들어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죠. 오늘 갭이 좀 뜨긴 해줬네요. 1.5% 갭이 떠서 밀렸다가 등락이 크게 없긴 하지만 63,100원에서 63,700원이면은 거의 한 1%도 안 되는 것 같아요. 1% 정도 되려나? 그 구간에서 가격을 지키고 있네요. 65,000원의 단기 고점 자리를 도전을 할까? 할 수도 있고요. 이 3전은 너무 이제 지수에 따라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지수가 빠지면은 같이 빠지는 종목이니까. 그 다음에 샌즈랩, 롯데에너지 머티리얼, 이거 원래 이 이름인가요? LG 이노텍, EN플러스. EN플러스도 전일제 상한가인데 보면은 월요일날 상한가에 갭시세, 수요일날 상한가에 좀 부담스럽죠. 갭은 안 떴는데 너무 단기간에, 이거 단기간에 엄청 올라갔는데 어떻게 이제 주의 딱지지? 참. 후성, 포스코 ICT, 이수페타. 이수페타는 좀 많이 올랐고.
하이드로도 고점 자리가 넘어버렸으니까요. 하락 종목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엔캠, 네. 레몬, <clears throat> 많이 올라온 애들이 좀 빠지는 것 같고요. 포스코 엠텍, 네. 포스코 엠텍은 얘가 이대로 죽을까? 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높죠 또. 어디까지 갈지를 시총을 1조를 찍으러는 한번 갈 것 같긴 한데. 네, 에코앤드림, 미래나노텍 또 여기가 지지죠. 고점 라인 잡아놓고요. 성우하이텍, 엠디에스가 꽤 4일째 밀리네. 그 다음에 라온텍, 네. 강원에너지, 네, 많이 올랐죠. 대주, HP, DB, 어반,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네, 볼만한 게 없네요. 상한가 종목 까나리아가 지금 계속 막 상한가 물량 크게 못 잡아먹고 있는데, 네, 진짜 이거 이렇게까지 갈만한 건가 <laughs> 싶습니다. 우선주는 또 풀린 것 같네요. 에스피시스템도 16,000원 또 다시 고점 자리가 돌파가 됐네요. 네. 상한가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이는 종목이고요. 저는 이제 오늘 수익 실현을 해서 <laughs> 갖고 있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좀 더, 네, 객관적으로 보자면은 오늘 상한가 간다면 이때는 상한가 간 다음에 갭이 안 떠버렸죠. 그리고 나서 오늘 상한가 가면, 네, 충분히 갭은 한번 뜰 거라고는 보여지는데, 네, 참 이거는 신용 한도 초과도 한번 갔었다가 단일 계좌가 이날에 상한가의 단일 계좌 매수가 공시로 나왔을 때가 한 50억 이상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 근데 오늘 나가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볼만한 건 딱히 없네요. 검색식 종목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까나리아 바이오, 에스피 시스템, 지엔원 에너지. 지엔원 에너지. 야, 이거 진짜 어디까지 가려나?
신용한도 초과만 아니면은 솔직히 지엔원 에너지도 종배 관점으로는 볼만한 자리이기는 한데, 네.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지금 한 4,000원에서, 그러면 한 3배면 12,000원인데 12,000원 정도까지도 가려나 싶은 종목이기도 하고, 한주라이트를 좀 더 본다면, 네, 저 이런 가격대 눌림으로 보겠습니다. SK, SFA 반도체, 화신, 미코. 저는 미코도 오늘 다시 한번 봐볼 만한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나노팀, 네. KC 같은 경우도 이런 자리인데 가겠죠. 그 다음에 딱히 로보티즈가 갑자기 로봇주들은 쉽게 죽을 만한 자리는 아닐 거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그리고 하나 더 보자면, 아스타, 네, 아스타라는 종목이 조만간 달릴 것 같습니다. 조만간 11,290원짜리가 단기 고점이죠. 이 자리 넘어서 간다면은 저는 12,500원까지는 봅니다. 조만간 갈 종목이라고 보여지고요. 오늘의 주도주는, 네, 한주 라이트 메탈, 기존 관정에 있었던 주도주였고요. 미코를 다시 한번 수익 실현을 하신 이런 분들도 있겠고 분할 매도를 해서 가져가는 분들도 있겠고 하겠지만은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볼 만하다라고는 저는 보여지긴 합니다. 이제 이날에 저는 이제 선정을 했었는데, 이날에 선정하고 눌렸다가 오늘 슈팅이면 이날은 솔직히 좀 타이밍이 한 박자 빠르긴 했어요. 빠르긴 했지만, 네, 그래도 오늘의 봉을 보여줬다라는 것은 요거 조만간입니다. 네. 제 기준상에서는 이제 이날에 만약에 사서 또 추매하고 했으면은 이제 넘기느냐가 관건인데 우선 넘겼어요. 넘기고 밀려가는 모습이긴 하지만 네, 저는 이제 이날 기준으로서도 한 3일에서 길어봤자 5일 보는데, 만약에 오늘자 기준으로 본다면 마찬가지로 오늘자 기준에서 앞으로 3일이나 5일에서는 바로 상방 슈팅으로 연결이 돼서 15,000원 자리는 찍어줘야 되는, 네, 그런 자리라고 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가장 이런 자리에서 뭐 실패할 수도 있지만은 저는 이런 자리는 비중 베팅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자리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자리들이 어디냐면은 주도주의 돌파 첫봉 자리에서, 네, 뭐 높더라도 저는 비중 베팅을 좀 하는 편이고요. 이런 중간에서는 이제 눌림을 좀 받습니다. 이런 건 눌림 받을 때에는 이 분할로 이제 좀 접근을 하기 때문에 이제 비중을 나눠서 매매 접근을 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또 우리가 뭐 이런 주도주들이 가장 중요한 게, 이 재료가 좀 단기성이 아닌 최소 중기 뭐 혹은 뭐 장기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중기 이상으로는 이어질 만한 그런 재료나 뭐 그런 주도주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두 번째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하는 그런 시점에서의 저는 비중 베팅을 굉장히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런 자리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주라이트랑 미코 두 개이고요. 그 외에 이제 좀 지켜보는 종목 중에 아스타라는 종목도 조만간 날아갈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 많이 남았는데요. 아까 공지사항을 했다시피 제가 내일은 영상을 못 올립니다. 녹화도 못 하고요. 그리고 주말에 다음 주 매매 전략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아직까지는 미지수라서, 뭐 최대한 할 수 있으면은 녹화를 해서 올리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장중에 녹화를 해서 올리고 하다 보면은 저도 오후에 뭐 살만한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종가에 집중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업로드를 바로 시켜주지만 최대한 장 마감 전에 올리려고 노력은 하지만, 제가 이제 또 이 영상을 올렸다라는 글을 못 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 영상이 올라가면은 바로 저는 뜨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알림 설정 해놓으시고 놓치지 말고 영상 참고하면서 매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